扉が開きます。ご注意ください。荷物を取り出してください。
네. 오늘은 택배 언박싱. 아, 이거 애들이 장난 엄청 칠 것 같아.
난이야, 난이야.
이게 뭐냐면 남편이랑 저랑 약간 조금 재밌게 운동하려고 스텝 박스를 샀어요.
와.
이렇게. 아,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아벤느 고보습 크림인데 저번에 마트 갔다가 한번 발라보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약간 이, 인터넷이랑 가격 차이가 한 천 엔 정도 나가지고 이렇게 인터넷에서 따로 시켰습니다. 요즘에 히터를 너무 많이 틀어가지고 건조해지고 여드름도 너무 많이 나가지고 원래 여드름 안 나는데 잘 그래가지고 수시로 집에서 뿌릴 용으로 아벤느 미스트를 샀어요. 그리고 또 택배. 아, 네일 제품이 왔네요. 아, 이렇게 크구나. 이번 네일 할 때 쓸 솜인데 엄청 많이 왔네. 어제 그 크림도 좋았는데. 음, 상쾌해. 너무 좋아. 이번에 완전 예쁜 거 하나 샀어요.
아유, 뭐가 옐로우.
이거.
옐로우, 뭐가
이게 뭐냐면 완전 펄. 완전 예뻐요. 완전 예쁘죠? <gasps> 이것도 예쁘다. 펄.
여기가 너 나도
이번에 후루사토노제를 한번 해봤어요. 우와. 아, 후루사토노제로 이 꾸라가 왔네요. 엄청나게 많다. 엄청나게 많아요. 부케도, 부케도 거 맞나?
아유도
택배.
아유,
해야 돼요?
그래서 김치 시켰습니다.
짜잔.
ほら見て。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여성 유산균인데 여자한테 엄청 좋은 유산균이라고 다들 추천해가지고 저도 사봤습니다. 아이고, 이치고, 아, 엄마 씻어줄게. 씻어줄게.
거지 고바대드.
이치고 몇 개 먹을 거예요?
오지고 이빨 받아라.
이거? 어, 이거 씻어야 돼. 담고.
이거
한.
난난다.
으, 이치고다. 맛있어? 봤어? 배 많이 나온 우리 몽우의 등원길.
いち、に、さん、よん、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じゅう、じゅういち、じゅう、さん、じゅうよん、じゅうご、じゅうろく、じゅうなな、はち、じゅうきゅう、じゅういち、じゅうに、じゅうさん。
웅진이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送ってるんだよ。
웅진이가 좋아하는 슈퍼 가네요.
スーパー？
응?
大きいスーパーだよ。
진짜의 슈퍼 가요?
わあ、おじとの色いで。
美味しい匂いがするね。
これ何これ？
これ白菜って言うんだよ。
何？
白菜。
これ何？
これが玉ねぎだよ。
음, 그러네. 오늘 이렇게 좀 작은 걸로.
これ、ババこれ何？
요즘은 진짜 계란 되겠네. 롤빵.
이백구십.
아, 다리 비싸. 아, 그래.
いや、これ、なんかこれ。
이요. 라볶이 이백이십구 엔이래.
괜찮아.
헐. 치즈. 아, 사람도 별로 없어서 좋다.
음, 좋다. 평일날 와야 돼, 이런 거.
이거 작, 작고 괜찮다.
네 명 앉긴 딱 좋네.
응. 아니면 밝은 거. 밝은 건데 나 이 색깔 별로 안 좋아해.
난 이 색깔이 좋아. 개성이 있어. 무늬가
예쁘다. 내 티비장 하고 싶어. 내 티비장 다 망가진 거 알지?
어, 보여줘.
大体作れます。ただ重たいんですね。
음.
鉄板とかガラスとか。なので、あの、下がこう丈夫な感じで。
トシ君と二人で寝れる？
작은 거 선플렉.
ね、うーん、乗ってもいいけど、 <laughs> 置物。
아, 설탕. 아, 그래.
じゃあで、ホットですがよろしいですか？
はい.
サイズはどうされ、すいません、お待たせしました。お先にこちら失礼します。もう一点お待ちくださいね。
블랙은 좀 재미없고. 아예 철판 안 하는 이건 얼마일까? 이거지. 칠, 팔 번. 그치?
센스가 없지, 이런 것 때문에.
만, 십만. 아, 이렇게 비싸.
그러니까 이쁜데.
그러니까 이 정도만 사면 얼마지? 이 정도를 지팡이에서 하면은? 그러면
に、さん、よん、ご、ろく、なな、はち、き ゅう、じゅう、じゅうきゅう、はち、はち、きゅう、じゅう。
이거 좋은 거 사왔네. 응?
등어 아침. 은진이 등어. 가자.
오늘은 런치 약속이 있어서 텐진에 갑니다. 차 타고 가요. 이건가?
우리 집 로봇 청소기 들였어. <laughs> 아주 귀여워 죽겠어요. 일 잘해서.
너무 편하죠?
다 내가 먹을 수 있는 수업들이야.
음, 다행이다.
난 막
음.
진짜 이게 처음에 이런 거 포장되는 건가?
음, 되지 않을까요?
매장에서 와야지. 지금 되지?
여긴가 보다.
있어, 이치고.
아, 그래.
이게
아, 딸기.
구경하면서 와가지고 그때 너무 감동 먹어가지고 오빠 되게 다 컸다.
<laughs>
되게 다 컸어. 너무 감동 먹었잖아. 한 시간 동안 그냥.
그래, 원래 그렇게 버티기가 힘든데 뭔가 찡찡대기 마련인데.
나도 힘들, 힘든데 되게 왜 이렇게 큰 애기가 와 있어? 그래. 아, 엄청 커. 제일, 제일 예뻤던 것 같아. 한스 제일 예쁜 것 같아.
와, 싸다.
네.
우와, 맛있겠다. 이치고 다이후쿠 후타츠 또 마메 다이후쿠 히토츠 또 오하기 히토츠.
마음이 다
아, 추워서 벌벌 떨린다. 아, 맛있겠다. 아까 사온 떡. 와, 예쁘다. 이렇게. 넣어 먹어요. 와. 음, 내가 좋아하는 오하기. 음, 진짜 맛있다, 여기 빵. 우리 떡 진짜 맛있어. 음. 이거 봐.
これ何？これ、わち。
모찌, 이치고 다이후쿠.
ミッキーマウスね、あれ。じゃあ食べてもいい？
이요.
じゃあいただきます。何入ってるの？
뭐가 들어있어?
これ見て、ミッキーマウスやってる。
これとこれはやっぱ
ママこれ見て。いただきます。これなんだろ
음, 이치고 다이후쿠.
う？何買ったの？
어, 엄마, 엄마 놀러 갔다 와서 샀어.
何買ったの？何買ったの？
유아 유메토시 스키까라.
あね、これ好き。
천천히 먹어야 돼, 조금씩. 응. 암냠냠.
맛있어?
그냥 빠그
아니야, 얘 밥 먹을 시간 있어.
짜잔.
피카 치제 피카 치제. 브런치. 우와, 할머니야. 야, 그거지.
맥도날드.
그래? 여기도 실수라.
음.
아빠, 아기대? 한번 앉아, 앉아.
진짜?
아, 되게 유명한 집 카이센동인가? 막 줄 서서 먹는데?
내가 먹었는데 되게 맛있어.
앉아.
음.
나다.
영상에.
파티.
나 내 거잖아. 약간 텐션이 안 이상한데 약간. 왜 그래, 왜 그래. いらないんだって。いらないんだって。
농구, 농구도 돼?
오, 잘한다.
하고 있어?
응. 어우, 야, 어, 야. 바지에 좀 묻었어.
저런 거 진짜.
끼리야, 끼리도 한대?
우리보다 손을 깨끗하게 잘 씻는 것 같아.
그.